한번 보세요. 비껴간 맹세. 이걸 배워볼게요. 어. 이 노래도 좋아요. 이게 지금 현재 노래방에는 안 들어있는데 조금 있으면 한두 달 지나면 노래방에 들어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유명한 가수들은 노래가 먼저 나오면 조금 지난 다음에 노래방에 입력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일단 노래 배워두시고, 근데 라이브나 이런 데 가시면 부르실 수 있어요. 노래방에서만 그런 거예요. 자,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좋아요. 울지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찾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도다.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아, 비껴가는 인연이라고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미련마저 주어야겠지. 울지 못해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찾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도다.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채우지 못한 사랑아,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추억마저 주어야겠지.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눈물마저 주어야겠지. 자, 이런 노래 괜찮죠? 어. 처음이라 이제 요즘 나온, 막 나온 신곡이라서 그래서 자꾸 부르면 괜찮아요. 제가 지금 어, 남자 키에서 한 키를 올렸어요. F. F로 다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 한 키 반 올렸구나. 남자 키에서 그 박우철 키에서 어, 샵 쓰리, 샵을 세 개 해서 F로. 제가 지금 부른 게 F 키예요. 한번 배워볼게요. 울지 못해, 울지 못해. 자, 우르 세 박자 시작. 울지 못해. 얘들은 두 박자씩이죠. 어, 쉬고 웃어버린, 웃어버린. 얘가 한 박이라 웃어버린, 바로 웃어버린. 자, 울지 못해부터 여기까지 가볼게요. 시작. 울지 못해. 쉬고 웃어버린, 웃어버린. 바로 시작. 웃어버린. 잘하셨어요. 엇갈, 엇갈린 운명이기에. 시작. 엇갈린 운명이기에. 운이 짧고 기가 짧아요. 그죠? 어치 짧고 엇갈린 운명이기에 이기에. 시작. 엇갈린 운명이기에. 잘하셨어. 한 소절 더 가볼게요. 잡지 못해. 처음에 처음에 하고 똑같아. 잡지 못해. 시작. 잡지 못해. 쉬고 후회하는. 아까는 여기가 한 박이었는데 요 두 번째는 한 박 반이에요. 그죠? 점이 있어. 어? 그러니까 후회하는, 후회하는. 아까는 후회하는 바로 나왔잖아요. 근데 후회하는 시작.
후회하는 잡지 못해 쉬고 후회하는 시작. 잡지 못해 쉬고 후회하는. 잘하셨어요. 맹세는 맹이 한 박, 그죠? 그렇지만 조금 늘린 거야. 맹세는 허무. 요게 얘가 반박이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한 박을 치셔야 돼. 음. 맹세는, 그러니까 또박또박 하면 얘도 한 박, 얘도 한 박, 얘도 한 박이겠죠? 어, 그렇게 맹세는 허무하더라 하까지 쭉 가서 여기서 도둑 숨을 쉰 다음에 더라 이렇게 가셔야 돼요. 가볼게요. 맹세는 허무하더라. 다시 맹세는 허무하더라. 예, 그렇게. 자, 음악에 맞춰서까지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울지 못해 웃어보리. 셋, 엇갈린 운명이기에. 하나, 둘, 셋, 넷. 참지 못해 후회하는 맹세는 허무하더라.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울지 못해 셋 웃어보리. 셋 엇갈린 운명이기에. 하나, 둘, 셋, 넷. 참지 못해 셋 후회하는 셋 맹세는 허무하더라. 잘하셨어. 한 번 더 가볼게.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울지 못해 셋 웃어보리. 셋 엇갈린 운명이기에. 하나, 둘, 셋, 넷. 참지 못해 셋 후회하는 셋 맹세는 허무하더라. 잘하셨어요. 다음 가슴 한 곳이, 가슴하고 쉬는 게 한 박자 반이에요. 그래서 가슴 하고 조금 쉬어야 돼. 한 박만 쉬는 게 아니고 한 박 반을 쉬고 가야 돼요. 그래서 가, 가가 세 박이죠. 가슴 하고 조금 쉬고 한 곳이, 시작. 가슴 한 곳이, 숨하고 좀 숨을 길게 한 박 숨이잖아요. 한 박은 숨, 근데 숨 요 정도로 숨을 쉬고 가셔야 돼요. 어, 어. 가슴 한 곳이, 이렇게 시작. 가슴 한 곳이, 얘도 얘도 또 한 박자 반을 쉬어. 어, 시 길게 가 가슴 한 곳이 시 이렇게 길게 숨을 쉬시고 다시 시작. 가슴 한 곳이, 그렇죠. 비어있는, 시작. 비어있는, 한 번 더. 비어있는, 비어있는, 시작. 비어있는, 비어가 반박이니까 짧아요. 비어있는, 시작. 비어있는 채우지 채우지, 얘도 짧아. 반박이라서. 채우지 못한 사랑아, 채우지, 시작. 채우지 못한, 한이 한 박이에요. 못한 사랑아, 시작. 채우지 못한 사랑아, 한 번 더 시작. 채우지 못한 사랑아, 아를 길게 아셨죠? 여덟 박자. 자, 곡이 한번 가볼게요. 음악에 맞춰서. 맹세는 너무하더라. 하나, 둘, 셋, 넷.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셋. 채우지 못한 사랑아. 그렇게, 그쵸? 이렇게 숨, 어? 이렇게 한 박자 반을 길게 늘겨서 쉬었다가 가시는 거예요. 그래야 음, 그 음악하고 어, 어, 이렇게 엇갈리질 않으니까. 거기 한번 다시 가슴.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아이고, 채우지 못한 사랑아, 한 번 더 가볼게요. 한 번 더. 가슴 한 곳이. 셋, 넷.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셋, 채우지 못한 사랑. 여덟 박자 길게. 비껴가는 시작. 비껴가는 한 번 더. 비껴가는 인연. 인연이 반박자씩 해서 짧게 인연. 그 다음에 얘는 한 박 반이야. 그래서 인연이라면 이라면 거기서 또박또박 한 박자씩 해주셔야 돼. 인연이라면 시작. 인연이라면 한 번 더. 인연이라면 쉬고 재운 이거 아니네. <laughs> 세월, 세, 세월 속에 세월 속에 똑같은 음인데 에만 내려왔어요. 세월 세월 속에 시작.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묻어야 하지만 묻어는 똑같은 음이야. 묻어야 하지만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시작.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잘하셨어요. 다음 고기를 음악에 맞춰서 가볼게요. 한 소절씩만. 비껴가는 셋, 넷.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셋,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잘하셨어. 자, 다시 한번 비껴가는 셋, 넷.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셋, 세월 속에 묻어야 하지만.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연결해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울지 못해 셋, 웃어버린 셋, 넷. 엇갈린 운명이기에. 하나, 둘, 셋, 넷. 참지 못해 후회하는 셋, 맹세는 너무하도다. 하나, 둘, 셋, 네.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새 채우지 못한 사랑아, 셋, 넷. 비켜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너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 사랑이 모두 다 아까 왜 어, 앞에 앞에도 어, 요 한 박 반 쉬는 거 있었잖아요. 그렇게 사랑이 시작. 사랑이 요 길게 숨을 쉬시는 거예요. 한 박 반을 쉬어야 되니까 사랑이 모두 다 얘도 얘는 얘는 아니에요. 사랑이 모두 다 시작. 사랑이 모두 다 한 박 주는 거라면 시작. 주는 거라면 거라면을 빨리 해야 되겠다. 거라면 주는 거라면 시작. 주는 거라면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시작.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다 왔어요. 마지막.
그거 아닌데.
에?
그거 아닌데.
저거 아니야? 세, 어, 그렇구나. 더 가야 돼. <laughs> 어, 마지막, 마지막. 미련마저 주어야겠지. 자, 미련마저 주어야겠지. 겟이 길어요. 어? 주어가 한 박이고 겟이 한 박이에요. 그래서 미련마저 쉬고 주어야겠지. 시작. 미련마저 쉬고 주어야겠지. 다 외우셨다. 오케이. 사랑이 모두. 셋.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셋, 넷. 미련마저 주어야겠지. 잘하셨어요. 자, 끝에 한 번 더 가볼게요. 셋, 넷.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셋, 넷. 미련마저 주어야겠지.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연결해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울지 못해 셋 웃어버린. 여기가 웃어버린, 바로 웃어버린, 웃어하고 바로 버린, 웃어버린, 웃어버린, 시작. 웃어버린. 그렇게 해야 돼요. 여기서 웃어하고 기 어를 한 박자 반으로 하면 음악은 지나가 버려서 안 맞아요, 음이. 웃어버린, 웃어버린. 자, 그렇게. 자, 처음부터 다시 가볼게요. 울지 못해 셋 웃어버린. 그렇죠. 엇갈린 운명이기에. 하나 둘 셋 넷. 참지 못해 셋 후회하는. 여기는 회가 길어. 맹세는 더욱 아프다. 하나 둘 셋 넷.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셋 채우지 못한 사랑. 셋 넷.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셋 세월 속에 울어야지만. 하나 둘 셋 넷. 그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자, 여기도 주는 거라면 시작. 주는 거라면 바로 주는 거라면 시작. 주는 거라면. 그렇게 거기 한번 사랑이 한번 가볼게요. 셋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셋 넷 미련마저 주어야겠지. 잘하셨어. 잘하셨어요. 그냥 그런 대로 괜찮지? 어렵지 않죠? 어. 그 중간에 막 반박 있고 한 박 반을 쉬고 들어가고 조금 느리는 거. 원래 박우철 노래가 특징이 그거예요. 어떤 노래든지. 그쵸 언니? 어, 박우철 노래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알 거야. 그 사람만의 독특한 곡에 있어요. 지 느리고 약간 뭐 어, 갈까 말까 하다가 가고 이런 그게 박우철 씨의 특징이에요. 특징. 그 사람만의 노래 특징. 그거를 잘 아시면 그렇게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이 절까지 한번 가볼게요. 울지 못해 셋 웃어버린 엇갈린 운명이기에 하나, 둘, 셋, 넷. 참지 못해 셋 후회하는 셋 맹세는 너무 아프다. 둘, 셋, 넷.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셋 채우지 못한 사랑. 셋, 넷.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하나, 둘, 셋, 넷. 후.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셋 미련마저 주어야겠지. 잘하셨어요. 자, 이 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울지 못해 셋 웃어버린 셋, 넷. 엇갈린 운명이기에. 하나, 둘, 셋, 넷. 참지 못해 셋 후회하는 셋 맹세는 너무 아프다. 하나, 둘, 셋, 넷. 가슴 한 곳이 비어있는 셋 채우지 못한 사랑. 셋, 넷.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둘, 셋, 넷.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셋 추억마저 주어야겠지. 한 번 더, 셋, 넷. 비껴가는 인연이라면 세월 속에 묻어야지만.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모두 다 주는 거라면 셋 눈물마저 주어야겠지. 너무 잘하셨어요. 괜찮죠? 네. 처음에는 조금 그런 것 같더니 자꾸 두 번, 세 번 불러보니까 괜찮죠? 다음, 다음 시간엔 거기까지만 가르쳐 드릴 거예요. 어, 송가인이 부른 거기까지만. 그거를 왜 빨리 안 가르쳐 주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많이 아시죠? 하도